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민족의 대명절 설날이 바로 오늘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설날에 가정 안에서 이 덕담을 참 많이 나눕니다. 그리고 그 후에 아이들은 이제 세뱃돈을 달라라는 아주 기대찬 눈빛으로 어른들을 쳐다보고, 또 어른들은 야, 네가 세뱃돈을 받기 전에 나의 말을 다 들어야 돼 라면서 이제 훈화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가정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그렇게 자라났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참 이 아버지나 또 어른들, 할아버지 할머니의 훈화 말씀을 듣는 것이 참 좋으면서도 아, 빨리 끝나고 세뱃돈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종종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되고 나니까 아, 이 아이들에게 정말 그 훈화 말씀을 한다라는 게 깊은 애정에서 비롯되는 거구나라는 것을 많이 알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부모의 마음을 잘 담고 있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신의 자녀에게 아버지가 그 아버지인 할아버지로부터 들은 말씀을 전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무언가를 물려줄 때 우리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주고 싶어합니다. 본문의 화자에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화자는 자신이 아버지의 유약한 외아들이었을 때부터 그 말씀을 받아 자라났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그때 당시 화자의 나이는 몇 살이었냐면은 약 서너 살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즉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교육받으며 자라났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설날이 지나고 나면은 우리 아이들은 곧 새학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새롭게 진학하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다녀오면은 부모의 입장에서 이 아이가 학교 첫날 첫 수업 어떻게 보내는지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물어보게 되지 않나요? 또 우리 아이들도 자기가 어떻게 보내는지를 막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아이들이 내게 찾아와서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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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냈고 나 이러이러한 것들이 어려웠어 라고 얘기할 때 어떤 말이 해주고 싶어지죠? 당연히 나의 지혜를 통해서 이 아이가 겪고 있는 어려움들을 해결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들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은 가장 지혜로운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법 안에서 자라나는 것이 이 아이들에게 가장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 설날 그냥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라는 덕담과 세뱃돈만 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올 한 해에는 우리가 함께 같이 살펴보자, 우리가 말씀 안에서 자라나자 라는 결단의 한마디들도 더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 가정 안에서 예배도 드리시고 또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곧 또 세움 같이 또 시작하지 않습니까? 세움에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세움으로 들어오시고 또 세움에 들어오지 못하지만 가정예배를 하고 싶으시거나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각 부서의 교역자들에게 또 문의하신다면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에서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라는 이 덕담의 한마디가 그냥 던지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실체가 되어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나눠주고 또 그 복이 유지될 수 있도록 가정 안에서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붙잡는 은혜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함께 나눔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말씀을 읽기 전에 내가 자녀에게 가장 물려주고 싶은 유산이 있었다면 그것은 무엇이었나요? 오늘 해피밀 전까지 여러분이 가정 안에서 자녀들에게 내가 무언가를 준다면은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녀들에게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일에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인가요? 이를 두고 기도하며 조금씩 해결해 봅시다. 아마도 늦게 퇴근하시는 가정들은 시간적인 어려움이 있으실 수 있고 공간적 제약으로 인해서 가정 안에서 함께 모이는 게 어려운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두고서 우리가 문제 앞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지혜의 근원 되시는 주님을 붙잡으며 해결해 주시기를 구하고 또 우리가 실제로 할 수 있는 것들 가운데 실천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결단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말씀 안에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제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진짜 복의 근원이 무엇인지 알려주시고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새해에 함께 복을 나누기를 원하고 또 복이 전해지기를 원하고 이어지기를 바라며 덕담을 합니다. 그런데 주님, 이것이 그냥 덕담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을 정말 붙잡고 의지하며 올 한 해 주의 말씀을 이 자녀들에게 양육하고 또 부모인 우리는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감으로써 하나님, 우리의 가정 안에 진짜 복이 있길 원합니다. 주님, 새해 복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각 가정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가정 안에 예배가 살아나게 해주시고 또 가정 안에 자녀들을 양육함에 있어서 주님 말씀으로 양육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이를 위해 필요한 프로그램 가운데, 훈련 가운데, 양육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나아오고 우리 아이들이 나아와서 함께 말씀으로 단련되는 그러한 한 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진정한 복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